이거 이거 사야 된다고 이거? 이거 너무 예뻐. 씨케이 한번 안 가볼래요? 띠어리 한번 들어가 볼까? 르크루제에 왔어요.
일곱 시도 안 되는 시간.
지금 급하게 챔피언에 들어왔거든요. 아마도 칠십 퍼센트 될 것 같아서 랄프로렌에 들어왔어요.
아마도
모든 의류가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줘요. 삼이에요.
칠십 퍼센트 off라 그랬으니까
어디 가시죠?
지금은 차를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저거 찍어줘야죠.
어떤가요?
시청은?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시청은 언제나 옳다.
저는 언제나 옳다. 오, 타이밍 딱 맞네.
오, 타이밍 좋았다.
몇 시야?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야, 베스킨라빈스다.
이요. 어디?
아니, 하늘 색깔 봐봐.
아,
나 운전 절대 안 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십오 분을 걸어가지고. 뭐야, 이거 탄다고? 뭐야? 이분 누구신데? 아, 우리 전에 썼던 사람이 아니라?
아니신 것
Then what I'm gonna do, I'm gonna get your card on file. There's not gonna be any holds. It's just for incidental, and they're gonna check.
같아요. 어제가 무슨 날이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Thanksgiving 아니었나요?
네, 맞습니다. 그 Thanksgiving은 항상 십일월 마지막 주 목요일이에요. 십일월 마지막 주 목요일이 Thanksgiving인데 그 다음 날 블랙 프라이데이.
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처음으로 블랙 프라이데이 쇼핑을 한번 가보고 있어요. Korean girl에게 이런 짭짤한 미국 맛을 좀 먹여주려고 지금 샌프란시스코 프리미엄 아울렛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차가 너무 많은데? 아, 이거 갑자기 치면 어떡해.
오빠 조심해. 내릴 때. 좀 더 오른쪽으로 붙이면 안 될까?
그래.
저, 저 차도 뭔가 문제 있나 보다.
I don't think we got it.
아니, 나는 우리가 이렇게 끽 쓴 것도 무서웠는데 그러고 나서 추가 사고 항상 나잖아. 뒤에서 박는 거.
어.
그게 상상이 돼가지고 너무 무서웠어.
헐.
이거, 이거 서야 된다고, 이거? 어, 너무 정신없이 있다.
이 몰에서는 사람을 따라가요.
지금 가나요? 어, 바로 난리 났다, 지금. 어, 저 사람?
Awesome! Thanks, buddy!
놓는 거.
그 이름이 뭐지?
Spoonless.
음, 잘했어.
나이키 포기.
포기.
어, 도대체 이 뭘 볼 엄두가
엄두가, 어, 저기 한번 들어가 볼까 하는 데는 이미 다 줄이.
어, 평소에 엄청나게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맞아.
네가 좀 찍어라.
네.
진짜 녹화 묻었어.
아, 뭐야, 몇 시야? 네, 우리가 여섯 시에 일어난,
거의 일단
아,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면 현타가 와요.
너무 예쁘다.
아침이 오는 소리에 난 잠이 들어요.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도 안 되는 시간. 저희 여섯 시에 딱 일어나가지고 준비해서 블랙 프라이데이 쇼핑을 하러 갑니다.
두둥.
두둥.
저 봐라, 하늘 봐라.
You are on the fastest route despite unusually heavy traffic.
이야, 진짜 예쁘다.
A N.
Unusually heavy traffic on your route.
In three hundred feet, turn right onto Folsom Street.
헐.
헐.
어젠 삼십이 분인가 그랬는데 지금 한 시간 일 분이야.
Next right onto Folsom Street.
다들 지금 쇼핑하러 가는 거지.
저희가 지금 샌프란시스코 프리미엄 아울렛이라는 곳에 가고 있는데 거기 이름에 샌프란시스코가 붙어 있다고 해서 여기서 가까운 게 아니에요. 자동차로 한 시간 거리 정도에 있어서.
적절한 비유를 생각했어. 아난티 서울이 가평에 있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laughs> 느낌.
여기 도착했어요.
네. 아, 저기 줄 엄청 서 있는 걸 찍어야 되는데 이따가 구찌.
맞아. 이게 여기는 한산해 보여도 특정 인기 매장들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더라고요.
맞아. 아, 아까 구찌 보고 아, 이러면 쇼핑하기 싫어질 텐데 라고 생각을 할 정도였어요.
맞아. 집에 돌아갈 생각까지 했었는데.
어. 일단 다행이네요, 여기는.
맞아. 여기도 뭐 줄 서 있다. 저기 어디지? 아, 여기가 바나나 리퍼블릭이구나. 이게 이렇게 줄을 선다고?
라코스테?
아, 라코스테. 지금 급하게 챔피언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챔피언 브랜드를 특별히 좋아해서 들어온 건 아니고 집에서 입을, 편하게 입을 추리닝 바지 입을 사러 왔는데 이게 사십오 불이에요.
근데 몇 프로 할인?
아마도, 아마도 칠십 퍼센트 될 것 같아서 지금.
아마도. 그럼 십삼 점 오 불.
그러니까 안에 기모고 엑스트라 스몰 사이즈.
음. 이렇게? 미치다리.
지금 도착하자마자 급하게 챔피언을 샀는데 지금은 또 정신없이 급하게 폴로 라, 랄프로렌에 들어왔어요.
지금은?
여기는 모든 의류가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줘요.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거 이십오 퍼센트.
맞아.
이런 거 한국에서 좀 좋아하잖아.
맞아.
여자용품.
중간 정도 길이 되는 패딩인데 얘가 원래 가격이 사백 불이에요.
음. 사백 불.
그럼 얘는 이백 불도 안 하는 가격에 살 수 있다.
이백 불. 그쵸.
그리고 이건 남자 쪽에 있는 외투인데
이건 좀 약간 겨울 될 때쯤 해가지고 두껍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엄청 두툼하네. 이 안에 요런, 어, 패딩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아, 이게 또 있네.
탈부착 가능한 것 같아.
이거는 사백구십팔 불.
이야.
그러면 이백오십 불 정도란 소리죠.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탐이에요. 얘가 얼마죠?
백오십 불인데 아까 저기 칠십 퍼센트 오프라 그랬으니까
봐봐요. 헉, 진짜 저기?
어.
저기서 가져온 거야?
음. 사십오 불인가? 잠깐만. 뭐 사십오 불 맞는 것 같은데?
사십오 불?
어? 그러면 나 사도 되나?
집에 요 비슷한 옷이 있어요.
예. 이게 낡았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지.
그럼 버릴 거예요?
아니요, 그거는 절대 버릴 수, 그거는 나 죽을 때 관에 같이 묻힐 거예요. 그, 그거는,
아니, 남자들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낡은 옷을 버리지 못하고.
그 물건은,
이거하고 진짜 똑같이 생겼거든요?
맞아.
안 버린대.
근데 나이키 이렇게 크게
이야, 백 불을 깎아줬어.
백사십구 불에서 백사 불을 깎아주고 또 뭘, 뭐, 또 해가지고 육 불 더 깎아줘가지고 미쳤다.
아, 또 뭘 해줬어?
이거는 그냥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하고 이제 나갑니다. 지금 아, 나이키 여기 줄이, 줄 한번 찍고 올게요. 여기에서부터 쭉 해가지고 저기 리바이스 있는 데 있죠. 여기 밑에까지 갔다가 저기서 다시 돌아가지고 이렇게 쭉 와서 저기 지금 빨간 모자 쓰신 분 여기까지가, 여기 파란 옷 입고 계신 분 여기까지가 나이키줄.
어떤 모델을 보고 있어요? 이거?
이걸 보고 있는데 칠십 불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사십구 불이야.
여기에서 또 깎아준다고?
어, 여기에서
아,
이 백삼십오 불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은 한 백 불 조금 백 불 정도 되는 거네요.
음, 여기는 좀 소박하게 해주네요.
네, 네, 소박하게 해주네요.
저희는 잠시 쇼핑을 멈추고 밥을 먹으려고 해요. 이거 한국 아울렛에도 있는 조니로켓 맞죠?
맞아. 어디 몰이었지? 갔을 때 이거 먹었는데 또.
현대에 있는 거 같아. 현대, 현대. 어때요?
저는 할라피뇨가 들어가 있는 조니 휴스턴 맛있어요.
저는 노란 치즈를 좋아해서 로켓 싱글을 시켰어요.
잘했어요.
열 시에 이케아가 문을 열어서 이제 밥을 먹고 쇼핑을 여기서 마저 하고 이케아에 갈 생각이죠.
이케아에 가서 아일랜드 식탁과 수납장을 살 예정입니다.
그, 맞아요. 저희는 르크루제에 왔어요.
네, 한국에서도 되게 좋아하시는 브랜드들 아니에요, 다들?
그런 것 같아. 근데 저는
네, 아무튼 저희 집에 이제 이렇게 오븐을 쓰는 일이 종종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피자도 이렇게 올려서 굽고, 냉동 피자도 올려서 굽고, 얼마 전에 우리 뭐 먹었어요?
음, 치킨도 굽고 포크 립.
포크 립도 이렇게 올려서 먹고.
네, 저는 베이킹도 은근 또 하니까.
맞아. 그래서 얘 가격이
사십칠 불인데 삼십오 퍼센트 할인이니까 뭐 삼십오 불이 안 되는 가격일 거예요.
오케이. 에르메스다, 에르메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몇 퍼센트 할인한다 그런 할인 행사는 없었어가지고 앱을 다운받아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았어요. 얘는 남성 외투예요. 아, 굉장히 야시시하게 벗기시네요.
어, 근데 이거 벗기면 안 되겠다. <laughs> 이거 자체가 이백삼십 불. 이백삼십 불이니까 이것도 육십 퍼센트 오프하면은 구십이 불.
어, 구십이 불에 이렇게 도톰한 외투를 살 수가 있다.
다 따뜻하겠다.
됐다, 됐다. 저희는 이제 나가려고 해요.
맞아요. 오늘 여기 일곱 시 반이 안 돼가지고 도착했는데 현재 열두 시가 다 됐어요.
저희가 명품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런 재미를 못 드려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어요.
맞아. 맞아요. 근데 명품에 관심이 있었더라면 아마 한 두세 개밖에 못 봤을 거예요.
맞아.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사실 보고 싶었는데 못 본 저렴이 브랜드도 갭 있었어요.
맞아. 아, 버버리도 좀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맞아. 버버리는 저렴이는 아니지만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지금.
어, 맞아.
그리고 라코스테도 줄 서다가 결국 포기했고.
이십 분 있었나?
맞아.
근데 한 일 미터 갔나요?
이십 분. 맞아. 그래서 일단 주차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네, 이제 다음 여행지는 어디죠?
그건 앉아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안녕.
안녕. 어, 이 차 봐라, 차. 지금 주차 나오는 것도 십 분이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그냥 걸어가는 게 더 빨랐다.
근데 고관절이 갈려있다.